안녕하세요. 오늘은 열받아서 나왔습니다. 열받아서. 오늘 열린 국회 회의에서 보건복지부장관이 코로나십구의 확산 주범이 중국에서 들어온 한국 사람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중국에서 들어온 한국 사람 여기 있습니다. 아니, 중국 사람들도 자기네 나라 우한에서 발생을 했고 그 근원지가 우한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코로나십구의 주범자가 중국에서 들어온 한국 사람이다. 중국에서 들어온 중국 사람이다도 아니고 중국에서 들어온 한국 사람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조만간 이 얘기 나올 것 같네요. 코로나십구를 우한으로 퍼뜨린 사람이 한국 사람이다 라고. 확실한 팩트 하나만 말씀드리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코로나십구는 정확하게 중국산입니다.